여러분들 실손보험료가 너무 많이 올라서 고민이시죠? 실제 제 고객님의 어머님 실손보험료 갱신 보험료 현황인데요. 이천구 년 삼월에 가입한 일 세대 실손 삼만 사천삼백십구 원에서 현재 삼십삼만 구천이백칠십구 원까지 올랐다고 하네요. 이 무서운 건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를지 모르겠어서 정말 고민이 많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맞습니다. 이 실손보험료는 연령이 증가할수록 질병에 대한 위험도가 커질수록 이 보험이 갱신이 되면서 보험료가 이처럼 인상될 수가 있습니다. 이 해당 실손보험을 유지를 하자니 보험료 인상이 걱정이고, 해지를 하자니 의료비가 걱정이 됩니다. 사 세대 실손보험으로 갈아타자니 본인 부담금이 올라가는 부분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정말 희소식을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십 년간 보험료가 오르지 않는 상해 질병치료지원금이라는 플랜이 이 보험사에서 경쟁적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플랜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 텐데, 과연 이 플랜으로 실손보험을 대체를 할 수가 있을까요? 이 단편적인 시각으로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객관적인 시각으로 해당 상품의 소비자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이 디테일한 부분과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까지 말씀을 드림으로써 이 실손보험을 대체할 플랜이 맞는지 해당 상품의 가치를 전달 드릴 거고요. 이 상품을 제가 면밀하게 분석을 해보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포인트 몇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서 해당 회사 담당자에게 몇 번이고 확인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자, 그럼 이 본격적인 내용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보장하는 범위 어디까지 보장을 해주냐, 먼저 이 상품의 디테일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해, 다친 것, 질병, 아픈 것 전부 보상을 해줍니다. 입원을 해도 보장을 해주고요. 수술을 하더라도 보장을 해줍니다. 검사, 뭐 씨티 검사 찍거나 엑스레이, 엠알아이 당연히 보장됩니다. 약국에서 약 조제한 것까지 보장해줍니다. 희귀, 필수 의약품센터 보장해주고요. 보건소, 보건의료원, 보건지소까지 보장해줍니다. 중요한 부분, 타사에서 보장 안 되는 요양병원, 정신과까지 해당 플랜은 보장을 해줍니다. 치과 한의원 보장을 해주고요. 임신출산질환 보장해줍니다. 일반 실손보험에선 보장을 해주지 않죠. 난임, 불임, 이 사 세대 실손 같은 경우는 가입하고 이 년 이후에 보장을 해주는데 해당 플랜은 이 년이 지나지 않더라도 보장을 해주고요. 선천성 질환도 보장을 해줍니다. 일반 실손보험에서는 태아 때 가입을 해야 보장을 해주지만 해당 플랜은 선천적인 질병까지 보장을 해주고요. 가입 전 질병까지, 가입 전 질병까지 보장을 해줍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해당 플랜을 유병력자 플랜으로 가입을 했다.
내가 고혈압이 있었는데 약을 조제하는 부분까지, 가입 전 질병까지 보장을 해줍니다. 이 해당 플랜의 약관을 살펴보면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 고의나 그리고 직업, 직무, 동호회 활동 목적으로 위험 침해를 하는 것, 이 두 가지 빼고요. 이 두 가지 빼고 전부 보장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장하는 범위가 상당히 넓다고 보시면 되고요. 면책사항이 방금 보셨던 것처럼 거의 없습니다. 보장하지 않는 사항은 고의나 동호회 직업직무 목적으로 위험 침해를 하는 것, 그런 부분은 보장을 해주지 않지만 나머지 부분은 전부 보장을 해주고요. 면책기간, 뭐 암의 경우는 구십 일 이후 보장을 하지만 해당 플랜은 면책기간이 없습니다. 감액기간, 뭐 가입 후에 일 년 미만에는 뭐 오십 퍼센트만 지급한다, 이런 조항이 없습니다. 하지만 해당 플랜은 급여 항목만 보장을 하고요, 비급여는 보상이 불가합니다. 어, 여기까지 보셨을 때 뭐야, 급여만 보장하잖아, 비급여는 보상 불가하기 때문에 이 플랜 별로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해당 플랜의 가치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 디테일하게 풀어 드릴 겁니다. 이 부분만 보시고 먼저 판단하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플랜의 진짜 가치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플랜의 보장 내용을 한번 말씀해 드리면요. 뭐 상해 질병, 입원 수술, 검사, 약국, 뭐 요양병원, 정신과, 난임 불임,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면책 조항 제외하고 모든 급여 치료에 한해서요, 연간 급여 본인 부담액이 오십만 원만 넘으면 정액 보상, 매년마다 보상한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해를 못 하실 겁니다. 제가 풀어서 한번 말씀드리면요. 예를 들어서 상해나 질병으로 입원을 해서 치료했다, 통원을 해서 치료했다, 약을 지었다, 연간 합산해서 오십만 원 이상부터 보상을 한다. 뭐냐면요, 내가 급여 의료비 합산액이 일 년간, 일 년간 오십만 원 이상이다, 오십만 원 보장해줍니다. 백만 원 이상이다, 백만 원 보상해줍니다. 이백만 원 이상이다, 이백만 원 보상해주고요. 삼백만 원 이상이다, 삼백만 원 보상해줍니다. 오백만 원 이상 썼다, 오백만 원 보상해줍니다. 천만 원 이상 썼다, 천만 원 보상을 해줍니다. 그럼 실손보험과 중복보상 되나요? 내가 병원비 돌려받은 부분 있는데 이 부분이랑 중복보상 가능한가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이런 경우겠죠. A씨는 고혈압으로 정기적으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약제비 포함해서 일 년에 백만 원 지출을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 부담한 병원비는 백만 원이고요. 실손보험에서 예를 들어서 칠십만 원 보상을 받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도 상해질병치료지원금에서 백만 원이 보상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삼십만 원만 부담을 했더라도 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보장이 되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보장이 됩니다. 자, 보상 예시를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이 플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치질 수술을 하셔서 급여 본인 부담금이 백칠만 오천백사십사 원이 나오셨고요. 그리고 같은 해 같은 연도에 맹장수술을 또 하셨다고 합니다. 총 본인 부담금은 백육십칠만 구백구십일 원이었는데 급여 본인 부담금은 백육십삼만 구천사백구십일 원이 됐다고 하네요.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여 본인 부담금은 이백칠십일만 사천육백삼십오 원입니다. 그리고 비급여 본인 부담금은 삼만 천오백 원이죠. 그러면 사 세대 실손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상황에서 상해질병치료지원금 해당 플랜을 가입했다고 하면 어떤 식으로 보장이 되냐면요. 이 사 세대 실손보험에서 급여는 팔십 퍼센트, 비급여는 칠십 퍼센트 보장이 돼서 이백십구만 삼천칠백오십칠 원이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상해질병치료지원금에서 이백만 원 보장이 돼서 총 보장금액은 사백십구만 삼천칠백오십칠 원입니다. 왜냐면 급여가 연 이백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이백만 원 보상이 되죠. 그러면 어, 이 영상을 여태까지 보셨던 분들, 어, 조금 어느 정도 이 보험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이런 지적을 분명히 하실 겁니다. 그러면 내가 나라에서 지원받는 법령에 따른 의료비 감면이라든지 뭐 국가유공자, 독립유공자 의료비 감면, 그리고 본인 부담 상한액으로 환급되는 금액, 의료급여 기금 환급되는 금액, 이런 부분은 어떡하냐, 이런 부분으로 환급받거나 감면받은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내가 봤을 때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넘기 힘들다, 이렇게 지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플랜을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이러한 단점이 있었다고 하면 해당 플랜을 영상에서 다루지도 않았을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인 부담 상한액이라는 게 뭐냐면요, 이 국민건강보험 지원 혜택입니다. 나의 소득에 따라서 최대 내가 부담할 수 있는 급여 금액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사에서 오 분위는 최대 본인 부담액이 백육십이만 원이고 나머지 부분은 환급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러한 환급되는 부분이라고 해도 이 해당 플랜에서 환급되는 금액을 플러스해서 다 보장을 해준다는 거죠. 이렇게 재난적 의료비 지원으로 보장받은, 지원받은 부분도 다 포함해서 연간 급여 본인 부담금으로 포함해서 보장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가에서 지원을 받았던 부분이나 감면을 받았던 부분도 본인 부담 급여 의료비에 포함해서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이 플랜이 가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임신 출산 질환, 뭐 성조숙증 주사, 뭐 이런 부분, 뭐 탈모 치료, 뭐 고혈압 고지혈, 약제비로 예를 들어서 연 육십만 원 나왔다. 당뇨로 약제비 연 삼십만 원 나왔다. 각종 물리치료로 뭐 십 회 받아서 이십만 원 나왔다. 기타 생활질환, 그리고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에서 이, 삼 일실 입원했다. 모두 급여 의료비입니다. 어, 그리고 특이한 부분이 식대 병실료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 그럼 보험료는 어떨까요? 일반 고지형이 있고 십 년 고지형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 십 년 동안 입원이나 뭐 수술이나 아니면 중대질병, 뭐 삼 대 질병이라고 해서 암, 뇌졸중, 심근경색이 없으셨던 분들은 십 년 고지형으로 가입이 되고요. 아니신 분들은 일반 고지형으로 가입이 됩니다. 네, 일반 고지형 기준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요 정도, 요 정도 이만 원, 삼만 원대로 어, 오십 세 여성분도 오만 원대로 준비가 가능합니다. 중요한 거, 어, 이 부분 키포인트입니다. 유병력자분들도 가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유병력자분들이 가입을 했다 그러면 어떤 포인트가 있냐면요, 기왕력, 이 부분 중요합니다. 내가 고혈압으로 치료를 받고 있으신 분들 약제비 지금 나오, 얼마 나오신지 한번 계산해 보세요. 당뇨로 내가 현재 급여 항목으로 얼마나 지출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들어가시면 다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 확인해 보시고요. 그렇게 내가 기왕력이 있으신 분들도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부분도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 플랜이 어, 정말 괜찮습니다. 어, 괜찮아요. 좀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진짜 똑똑하신 분들, 어, 이 플랜은요 두 개, 세 개 회사 가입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해당 플랜 오십만 원 이상일 때 오십만 원 보장되는 거, 뭐 백만 원 이상일 때 지금 백만 원 보상이 되는데, 만약에 내가 A 회사 가입하고 B 회사 가입하고 C 회사를 가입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내가 백만 원 썼다, 연간 급여 의료비 백만 원 썼다 하면은 A 회사, B 회사, C 회사에서 삼백만 원 보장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천만 원 썼다, 천만 원 썼다 하면은 세 개 회사에서 삼천만 원 이렇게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방법도 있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최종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민건강보험 지원 혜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여 본인 부담금이 나중엔 어떻게 될지 사실 예측을 못하죠. 이 보험료가 부담스럽지 않고 나는 실손보험이 너무 보험료가 갱신이 많이 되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다, 이 실손보험을 좀 보완할 수 있는 플랜이 하나쯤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플랜이 맞고요. 나는 뭐 삼 대 진단비도 준비 안 돼 있고 수술비도 준비 안 돼 있고 실손보험도 가입 안 돼 있는데 이 플랜만 그냥 단독적으로 가입해서 가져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이미 우선순위 보험이 다 돼 있고요. 이 보험을 추가하시는 건 괜찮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우선순위 보험부터 준비를 하시고요. 이 보험 하나 가입하고 싶은데 보험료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저희가 기존 보험 불필요하게 지출되고 있는 부분들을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불필요한 부분들을 빼고 이 플랜을 추가를 하셔도 되고요. 너무 잘 돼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리해서 추가하지 마세요. 왜냐면 유지가 안 되면 나중에 보장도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염두하셔서 준비하시고요. 해당 플랜 정말 괜찮은 플랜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플랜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 카카오 채널 아니면 댓글에 저희 연락처 남겨놨으니까요. 댓글 확인하셔서 문자나 전화 주셔도 되고요. 원하신다고 하시면 전국 무료 방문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